안녕하세요. 머위 뜯으러 왔다가 머위꽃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. 짜잔. 머위꽃 같죠? 이건 머위꽃이 아닙니다. 머위 뜯은 겁니다. 꽃 보여드릴게요. 여기 머위꽃이 숨어 있습니다. 찾으셨나요? 여기 있습니다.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도 있습니다. 머위꽃, 저도 처음엔 머위꽃을 몰랐는데 이게 자세히 보지 않은 이상은 지나치기 쉽습니다. 머위꽃 처음 보시는 분들 마-, 많죠? 나중에 또 활짝 핀 머위꽃 보여드릴게요. 머위는 살짝 데쳐서 쌈 싸 먹으면 어, 저는 개인적으로 호박잎보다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. 나물로 무쳐 먹어도 맛있지만 쌈 싸 먹는 것도 일품입니다. 머위 한창 제철인데 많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